오늘 소개할 팬츠는 편한 착용감의 밴딩 하프 팬츠입니다. 허리는 전체 밴딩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허리를 한 번 더 묶을 수 있게 허리끈이 되어 있어요. 허리 밴딩이 전체적으로 다 넓게 되어 있어서 엄청 편한 착용감입니다. 그리고 컬러는 5가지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M에서 2X라지까지 있어요. 그리고 마네킹 저희 사이즈는 엑스라지 <laughs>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그리고 기존 바지보다는 여기 미디가 조금 긴 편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많이 넓지 않은 무난한 레귤러 핏입니다. 175 기준으로 하면 기장감이 많이 짧지 않은 편이라서 한 무릎 정도까지 오는 기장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는 면 스판덱스 혼합 소재이고요. 약간 좀 빈티지한 워싱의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면 소재이고 그리고 스판기가 있어서 엄청 탄탄합니다. 신축성이 좋아요. 이렇게 잘 늘어나는 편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양쪽에 포켓이 있는데 안쪽으로가 아니라 이렇게 바깥쪽으로 봉제가 되어 있어서 약간 좀 포인트가 되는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넉넉한 깊이감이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가 조금 기존에 있는 바지보다는 봉제선이 조금 더 위에 있어요. 그죠? 그리고 안쪽에도 보시면은 오버로크라고 해서 약간 좀 이렇게 지그재그처럼 마무리가 되어 있잖아요. 기존의 바지는 다 그런데 요건 안쪽까지 봉제 마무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끝에 부분에 조금 탄탄하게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뒷부분에도 이렇게 포켓이 되어 있고 여기도 봉제선이 탄탄하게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중간쯤에 이렇게 절개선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밋밋해 보일 수는 있는데 약간 조금 디자인을 주는 이렇게 절개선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얇지도 않고 흐물거리지 않는 소재다 보니까 내구성은 엄청 좋은 두께감이에요. 그래서 셔츠나 저희가 이렇게 코디한 것처럼 셔츠나 그리고 카라티처럼 조금 포멀룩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포멀룩도 괜찮지만 그냥 티셔츠에 가볍게 입으실 때는 그냥 티셔츠에 바지 하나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름 데일리 팬츠로 가성비 좋은 팬츠 적극 추천합니다. 많은 구매와 후기 부탁드립니다.